샬롬 유치부 친구들, 우리 같이 유월의 말씀 알아볼까요?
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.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. 아멘.
따라서 읽어볼까요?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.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. 아멘.
두 번째 말씀은 무엇일까요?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. 아멘.
큰 소리로 따라서 읽어봐요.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. 아멘.
유치부 친구들 유월 말씀 암송도 화이팅!